사랑하는 이를 위해 선물을 준비하는 사람은 설렘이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바이블의 박성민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쉰 번째 시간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건물의 리모델링을 위해서 먼저 해야 할 일은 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밖으로 다 드러내는 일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내용 전개도 동일합니다. 우선 악의 세력들을 완전히 다 드러낸 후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종말의 완성으로 접어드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악의 세력이 완전히 제거될 때 새롭게 창조된 세상이 열립니다. 사도 요한은 계시록 이십일 장을 기록하면서 창세기의 내용을 상당히 의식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 일 동안 인간의 거처인 우주를 먼저 창조하신 후에 육 일째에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새 창조에서도 우주를 새롭게 하신 후에 하나님의 교회를 다루십니다. 일 절에서 사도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 그런데 여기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더 이상 바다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새 하늘과 새 땅임이 확실합니다. 또한 오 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만물을 새롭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재창조가 아니라 갱신임이 분명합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이 만물을 완전히 새롭게 갱신하셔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져버린 것과 같은 모습을 띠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새롭게 된 창조의 복된 환경을 누릴 주인공은 누구이며 어떤 존재입니까?
이 절에 나와 있듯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불리우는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신부는 교회이므로 새 예루살렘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또한 요한계시록 전체적인 문맥에서 교회 공동체는 지상에서 전투하는 모습을 갖는 동시에 하늘에 속해 있는 이중적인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그러므로 이 절로 삼 절에서 언급되는 새 예루살렘은 이런 이중적 특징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새 창조로 말미암아 지상의 모든 대적은 사라지고 새롭게 되어 지상과 천상의 차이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삼 절 하반절과 사 절의 말씀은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셔서 영원히 교회와 함께 하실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모습을 지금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신부로서 완벽하게 단장된 교회와의 관계에서 이루신 것입니다. 이제는 그야말로 첫 창조 시에 보시기에 좋으셨던 그 모습을 새 창조와 교회를 통해서 완성된 상태에서 다시 보게 하신 것입니다. 다음 육 절에서 이루었도다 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이 이제 드디어 완성되었다고 만방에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예수님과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역사를 시작하시기도 하셨지만 또한 완성하여 마무리하시는 분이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께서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런 축복을 받습니까? 바로 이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칠 절로 팔 절은 이기는 자와 지는 자의 입장에서 새 창조의 상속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기는 자는 언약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지는 자는 둘째 사망, 곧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고 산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언젠가 우리가 들어가게 될 새 하늘과 새 땅의 소망을 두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들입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이기는 자들, 즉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승리의 면류관을 차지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복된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